한국 편의점 업계 최초로 미국 시장에 진출한 CU가 지난 12일 호놀룰루 다운타운 이그제큐티브 센터 빌딩 1층에 하와이 1호점을 공식 오픈했습니다. 이번 오픈은 한국 내 19,000여 개 매장을 운영하는 BGF 리테일이 하와이 법인을 설립하고 현지 기업 WKF와 마스터 프랜차이즈 계약을 체결한 데 따른 것입니다. 호놀룰루 도심 직장인과 호텔 투숙객, 주민들이 집중된 이 지역에 문을 연 CU 하와이는 약 2,900제곱피트 규모로 매일 오전 6시부터 오후 11시까지 운영합니다.
CU는 대한민국 1등 편의점으로서 한국에 19,000개 점포를 운영하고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는 몽골리아, 말레이시아, 카자흐스탄 이렇게 3개 국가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이 몽골, 말레이시아, 카자흐스탄 합쳐서 한 750개 정도 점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이 네 번째 국가고 네 번째로 처음으로 하와이에, 미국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편의점의 태동국인 미국에 역으로 국내 편의점으로는 최초로 진출한 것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말했습니다.
유통이 가장 잘하는 국가가 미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는 많이 배웠던 국가 중에 하나인데 이게 저희가 진짜 이렇게 미국을 진출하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좀 뿌듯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CU 하와이 1호점에는 한국 편의점의 대표 상품들이 대거 들어왔습니다. PB 상품 PBICK 라인업을 비롯해 김부각 즉석밥, 비빔밥과 삼각김밥 같은 한국형 도시락, 연세우유 크림빵과 노티드 도넛 등 한국에서 인기 있는 간편식과 디저트들이 모두 입점했습니다. 또한 하와이 셰프 셸든 시미언과 협업한 갈비 김치 벤또, smoked 아히 오니기리 등 지역 맞춤형 메뉴도 선보입니다.
저희 컨셉은 한국 CU의 고유의 아이덴티티는 지키면서 또 하와이 문화만의 특별한 감성을 잘 블렌드 해가지고 CU와 하와이의 문화를 결합하는 게 저희 컨셉이었습니다. 저희 핵심은 점포에 처음 들어오시면은 그 중앙 쇼케이스라고 저희가 간편식품을 즐길 수 있는 쇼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 한국 먹거리뿐만 아니라 하와이 셰프 셸든과 콜라보한 그런 레시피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선 1차적으로 즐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 쪽에는 ISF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한국식 스트리트 푸드를 간단하게 즐길 수 있게, 저렴하게 즐길 수 있도록 구성을 좀 해놨습니다.
CU 하와이는 일부 제품은 미국 본토 공장에서 공급되지만 한국에서 직접 들여오는 PB 상품의 경우 최대 30% 저렴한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앞으로 3년 내 50개 매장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내년 2분기까지 최소 10개 이상의 매장을 추가 오픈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국 편의점의 미국 첫 진출인 만큼 하와이에서의 성공 여부가 CU의 미국 시장 확장을 가늠할 중요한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